LifeAfter. 저는 희망의 골짜기죠, 서버가. 어? 확성기 소리가 뭔가를 깨웠습니다. 뭔가를, 뭘 깨우는데 누가 확성기를. 잠깐만, 이거 밤이잖아. 언제 밤 됐지? 아니, 누가 확성기를, 그것도 밤에. 뚜뚜뚜. 아까 뭐 누가 사이렌 울려가지고 여기 사일런트 힐의 피라미드 헤드를 깨웠다는 그런 메시지가 떴는데 밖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암석을 캐고 돌아다녀도 되나 모르겠다. 지도 밑에, 아, 이거 그래. 아, 이제 좀 발레. 아, 근데 갑자기 소리가 안 나요. 왜 소리가 안 나는지 모르겠다. 내가 뭐 눌렀지? 아, 못 찾겠다. 내가 세상에서 제일 못하는 게 보물찾기야. 뭐가? 어? 이 뭐야? 이거 넝쿨이잖아. 넝쿨은 왜 이거 비밀문이다. 이런 데도 있어? 이게 뭐 뒤에서 헉헉거리고 달려오는 우리 동료의 소리가 이게 좀비 소리인지 동료 소리인지 헷갈려. 여기도 잘한 문이겠는데? 느낌이 그래. 곰, 그 곰, 곰, 곰. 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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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. 내가 곰 잡는데 또 일가견이 있는 사람 아니야. 이 바보 곰! <laughs> 곰 정도야. 그냥 껌이지, 껌. <laughs> 대빵 크다고? 저게 보스야? 오, 난 저거 나무인 줄 알았어요. 우와, 우와, 저거는 여기 위에 피해도 피할 수가 없겠는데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, 이 자식? 동생이 넌 못 올라오지? 여기 뭐 딱 준비된 자리 아니야, 여기? 어이, 변이 감염체! 내가 가지고 있는 활 가지고 저 녀석 팔 뺐다, 팔. 어, 피 팔 빠졌다. 짠, 좋았어. 어? <laughs> 야, 동생아, 가자, 가자, 가자. 아까 요리하는데 뭐 뭐 집어넣어보라 그랬는데 내가 만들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 거잖아. 그리고 재료가 없어서 다 못 만드는 거잖아. 아무거나 넣으면 되나? 주랑고처럼 신발 넣어가지고 구워 먹어도 돼?
리오님 여기에서 우선은
목소리 변조했어요? <laughs>
안 들리세요?
아이, 마이크 안 써야겠네 라고 했어요. 아니 근데 아니 의미 전달은 돼. 아니 뭐 마이크 쓰고 안 쓰고 의미 전달은 돼. 좀 늦어서 그렇지. 듣는 사람 조금 답답해서 그렇지. <laughs> 괜찮아. <laughs> 아, 신기해.
있는데 레벨이 높아요.
아, 있는데 레벨이 높아요. 알겠어요. 있는데 레벨이 높대요. 밤새 일하느라고 피도 못 채우고 낮에 자야 돼. 뭐야, 와, 이거 일상생활 같아. 나의 일상을 보는 것 같아, 아줌마. <laughs> 잠자는데 위에 올라가 지근지근 밟고 그러지 말아요. 꼭 우리 엄마 보는 것 같네. 아, 엄마 조금만 더 잘게. 일나라 밥 안 준다. 사망경우님네 계단은 되게 허름해 보이던데 되게 비싸 보인다. 이거 밥을 어떻게 먹어요? 여기서 먹으면 되나? 오, 와, 이거 이렇게 차려줄 수도 있어요. 음, 뭐 이렇게 먹는 거구나. 피 채우지 마, 피 채우지 마, 피 채웠다. 에이, 피 채웠다. 아, 이거 요놈들 요거 피를 채우니까.
어? 사라졌다. 오, 뭐야, 좀비가 사라져. 이게 진짜 아침 돼가지고 그렇게 정말 칼퇴근을 해버리는 거야? 아까 좀비가? <laughs> 곰 아니야? 아니, 곰이 출근했다. 좀비 가고 나서 곰 출근했어요. 별로 안 좋아. 와, 암석에도 치명타가 들어가네. 벌목공 하니? 벌목공 하니가 어디 있는지 알아야지. 하니야! 요즘은 달리기 안 하냐? 여기서 어떻게? 하니랑 얘기하면 돼요? 어이, 뭐야, 하니 여자 아니었어? <laughs> 어이, 하니야, 여자 아니었냐? 당신은 이제 세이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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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, 저리가. 나 활밖에 안 들고 있다고. 나 완전 초짜, 초짜, 왕초짜, 생초바. 아니, 그냥 가, 가면 돼요. 뒤에 따라가면서 그냥 오도방정을 떠는 거야. 걱정하지 마. 안 죽어.